글램핑 지글랜드. 지글랜드에서 고기를 구워 먹습니다. 지글랜드 셀프 코너. 지글랜드 술 먹방. 지글랜드 맛있는 고기 먹방. 지글랜드 바베큐. 지글지글 지글랜드. 지글랜드 훈연고기.
아니, 소세지는 없어요? 끝내주는데.
지글랜드 소맥.
형님, 카드 한 번만 줘봐. 달래가지고. 이거 떨어졌는데. 아니야. 그냥 갔다 와 그러면은 그냥 시킬 줄 알아. 돈 내야 되는데 그러면 어? 돈 내야 돼.
그럼 그래서 비상.
한 잔 먹겠습니다.
네. 시식 한번 해보세요. 익었나? 잘 익었나? 레스팅을 해야 돼.
아주 훈연이 잘 됐습니다. Very good 소맥. 좋은 시간 되십시오. 아, 술 먹방.
3, 4층.
와, 맛이 어때?
맛 끝내줍니다.
갈매기야, 갈매기. 갈매기살. 좋아?
맛있는데?
구워지는 고기.
야, 지는 씨 맥주 색깔.
26만 원 들어.
아유, 한번 갔다 오면
야, 그럼 여기 가서 먹으려면 40만 원, 40만 원이야? 몇 살 마시는 뭘 빨리 안 먹어?
시원한 소맥.
야, 두 개씩 먹는데 빨리 안 먹어?
맛있는 한돈. 맛있는 소세지.
오늘 금요일인데 없겠어? 올려놔야지 미리. 그지? 훈연을 해놔야지.
지글랜드 숯불 바베큐. 끝내줍니다.
안 해. 그 옛날에 소문 때문에. 아니, 하긴 하는데 한 번 먹고 관뒀어.
아니에요.
왜냐면 그거 소문 뭐 해가지고.
네, 아니 지금
우리나라 1위가 지금 히밥이래.
Very good 소맥.
나는 그렇게
파주 근접지역에서 아침에 한 11시쯤 출발하셔가지고 점심 겸 저녁.
아니야, 여기 3시 이후에 했어.
아, 3시 이후에요? 3시 이후랍니다. 3시 이후에 오셔가지고 고기도 판매하고 술도 판매하고 캠핑 안에서 맛있게 훈연 고기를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고기가 양이 적은 게 아니야. 적은 게 아니야. 여기 갈매기.
10만 원치 사는
고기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신팀장 술 먹는 거 보여드리고
아, 나쁜 놈이네, 그지?
형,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가 그러면서도.
우리가 아무리 싼 데 가도 인당 3만 원이야.
맛있는 한돈 고기.
여기 오면은 인당 5만 원씩 나오지.
자, 여러분들 건배 한번 하시죠.
5, 25.
그렇지.
자, 잔이 비었네.
그러면 뭐가
나와.
잔자 다같이 건배. 자, 건배.
얘 그만 먹여. 이 새끼 드럼통이야 이거. 어? 이 드럼통. 씨. 어우 이거 봐. 어우.
좋은 시간 되십시오. 자, 우리 만남을 위하여.
왜요?
야.
Very good 건배.
이제 그만했으면 형이야.
좋은 시간 되십시오.
알아?
감사합니다.
아, 에비년 입구로 오라 했대. 에비년 입구.
아, 여기 하나로마트 오라고. 여기 바로 앞에 하나로마트거든요.
여기 에비년이야. 이게 옛날에 58던 데야.